자, 선생님 일단 웃어요. 선생님 일단 웃어요. 일단 웃고 시작합시다. <laughs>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제가 그 가기 전에 그 고의는 아니고요. 저도 억울해요. 아니 항상 그 들어보고 이렇게 판정을 하는 게 올바른 생활 아닐까 싶어요. 일단은 제 말 들어주세요. 그 누구나 실수는 아니 다 음, 그러니까 이게요 서랍장이에요.
어디 있는데 태성이? 아니 그 그 새 새 새 가구를 네가 쓴 거잖아. 어떻게 이게 부러지냐고.
그거 저도 의문이에요.
네가 조심스럽게 안 다뤄서 그래.
진짜 억울해서 아니 봤어야 된다니까.
나도 억울해.
제가 제가 이렇게 뺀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살그머니 뺐어요. 근데 또 아니, 아니 근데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이 업주 잘못이죠.
대단하다. 어떻게 이걸 부러뜨려. 태성이 방은 멀쩡해.
아니 그거는 저도 억울하다니까. 오죽하면 제가 이걸 뺐는데 이게 딱복 소리 나가지고 제가 억울했겠어요. 어, 신이 있다면 저한테 왜 이럴까요? 아니 저는
연기하지 말고.
진짜 억울해서 그래요. 쌤, 제가 수녀님 입장에서 연기 안 했죠, 새끼가? 어, 저 새끼 거짓말을 하나 할 수 있어요. 근데 내 입장은 어쩌겠어요. 진짜 그러지.
근데 네가 한 번만 사고 낸 게 아니잖아.
어, 그런 액, 액, 그런,
네가 일부러 막 칼로 막 우리 도서실 그것도 네가 다 그 뒤에 장난치느라 핸드폰 숨겨가지고 그 핸드폰도 찾느라고 도서실 가만히 있는 도서실 장을 네가 칼로 자른 적도 있어 없어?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고의로 자른 거였잖아요.
나 그때도 진짜 황당했어.
어쩔 수 없이. 그거는 저의 맹명백백한 잘못이기 때문에
아니 이거 말고 또 네가 그때 뭐, 뭐 또 하나 부러뜨린 거 있었대.
씨씨티비요.
어?
씨씨티비요.
씨씨티비.
물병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저도 억울한 거예요. 왜 그런 액기운들이 나한테만 이루어지는지.
어?
뭐요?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아 진짜 요거는 한마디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오는 거지.
설거지 하는데.
내가 지금 뭐 기분이 좋아서 웃는 거 아니야.
아니 설거지 하는데 이게 푹 끊어지는 거 왜 내가 잘못했다 해야 돼요?
<laughs>
요것도 세게 잡았다고 혼나고. 아니 그 이 방문도 그냥 똑 열었는데 똑 떨어졌다게요?
어처구니 없다.
아니 그러면 나한테
아니 네가 조심스럽게 안 다뤄서 그래. 내가 네, 네 행동을 평소에 보잖아. 너 맨날 잘 넘어지고 어디 부딪히고 하잖아.
진짜 그거 진짜
네가 주의력이 약간 조금 부족해. 내가 봤을 때.
선생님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말을 들었기 때문에 반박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요거는 그냥 열었다니까요? 아니 제가 그 문을 왜 세게 열려고 그 문 열려져 있는 문이에요.
속상하다. 그래 이제 나무 붙이는 본드 아마 사올 테니까
아니, 나는
표도 안 나게 잘 마무리 부탁해.
아니, 왜 나한테만 이러냐고요. 이건 너무 이건 부적 때문에 그래요.
<laughs> 그래, 니 그거 없애라 빨리. 없애라 빨리.
그게 이제 그 큰 사건을 막아주는 이,
네 예비자 교리 들으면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저 성당은 잘 다녀요.
아니, 그거랑 부... <laughs> 어처구니 없다.
저 미사 잘 드리고 성가 열심히 하고
부적 갖고 온나? 내가 없애줄게. 부적 갖고 온나? 부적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그걸 <laughs> 유통기한이 십이월까지였다니까요.
너가 부, 부적에도 유통기한이 있어?
아니, 없는데, 그러니까 제가 원래 십이월에 한국에 오기로 했잖아요.
어. 어, 그래, 그래.
그때까지 무슨 일이 없기 위해 가져온 거잖아요. 근데 뭔가 있어요.
황당하다. 뭐가 있는데?
이 불길한 이런 애기운이.
그거 그냥 종이 쪼가리야. 그, 그게 있다고 해서 뭔가 안 일어나고 뭔가 일어나고 택도 없는 소리다.
어, 그러면 왜 나한테?
어쨌든 이번 일로 계기로 부적을 없애고 네가 좀 더 행동할 때 음, 차분하게 좀 하면 좋겠어.
<laughs> 진짜 나는 아무것도 안 했고 그냥 진짜 시, 오 퍼센트의 힘은 썼겠죠. 문을 열어야 되니까.
사람들은 네가 우리 센터에 있어서 우리가 엄청 행복하고 우리가 늘 웃고 네가 엄청 큰 도움이 되고, 물론 그런 점도 있지. 네가 이렇게 빵빵빵빵 사고치고 날 속상하게 하고 이런 건 생각도 못 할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제가 일부러 했으면 명백백백하게 제가 잘못하고 용서를 구하고 사죄를 구해야 됩니다. 진짜 문을 연 거밖에 없다니까. 제가 뭐 하려고 거기다 불을 붙이겠어요. 뭘 하겠어요. 일부러 이거 실험한다고 이렇게 열겠어요? 아니에요.
그래, 알겠어. 그럼 우연한 사고로 <laughs> 생각해줄게.
아니, 아니 저번에 그 접시 여 닦는 것도 우연한 사고잖아요.
어, 그건 네가 잘못했지.
왜요?
그건 네가 힘을 줬지.
아니, 설거지 하려면 힘을 줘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럼 설거지를 여, 나 앞으로 요거 그릇 여기 세면대 놓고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닦습니다. 이것도 그릇 잘못이에요.
그다음에 또 물병 그거 있잖아.
물병.
그건 네가 잘못했잖아.
그거는 손이 미끄러졌어요.
<laughs> 다 이유가 있다.
그러니까 이 손이, 이 손이 문제네.
야, 너 지금 뭐 찾고 있어? 사무실 키 어디 갔는데?
죄송합니다.
사무실 키 어디 놔뒀어? 농담하지 말고 중요한 거야. 빨리.
살면 살수록 몰카 같아요, 여기가. 아니, 키를 여기다 꽂아놨어요. 아침 여덟 시에 아무도 안 와가지고 내가 문 열어놓고, 어?
그래.
꽂아놨어요.
어.
그럼 누가 뽑았을 거 아니에요, 키를.
사오 로보 한 똥노나 꽉 짭 사오 널르 투이 하이. 어?
근데 키는 꽂혀져 있고 키는 아무도 없대요.
너무, 아니, 바빠서 열쇠 아무도 신경 못 썼대.
근데 이게 왜 꽂혀져 있냐고요.
아, 네가 기억 잘못한 거 아니야? 거짓말하지 말고 놀리지 말고 빨리 찾아.
아니 진짜. 아, 왜 나 뭐만 했다 하면 이제 다 나한테 그래요. 어, 내가 직원들 지각해가지고 문 열어준 것도 이제 못하겠네. 항상 있는 일입니다. 봐봐, 태석이 형도 그래, 수녀님이랑. 맨날 키 가지고 있다가 태석이 형, 수녀님 키 있어요? 없대! 그래놓고 너 줬대요, 저한테. 너한테 언제 줬대? 나 또 다시 찾아보지. 형 없는데요? 그럼 다시 찾아보더라고요. 어, 여기 있네? 줘요! 그럼 또 나만 잃어버린 거잖아요. 아.
요한이 쥐 죽은 걸 들고 들어와가지고.
아! 아!
아, 왜 저래?
무거워, 스톱!
아, 왜 들고 와?
스톱!
사무실에 들어와.
스톱!
아, 징그럽다.
스톱!
아, 너무 크다. 어, 너무 크다, 너무 커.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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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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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laughs> 어, 요한 빨리 들고 나가.
아, 나갈 거야.
어, 얘 왜 사무실에 냄새 나게 들고.
오! 오! 아!
어, 어우.
뭐야, 쥐 왜 들고 왔어? 쥐를 왜 들고 와요?
아니, 이거를 데리고 와가지고 우리 교사 가까이에 얘들 뒤로 돌아보니까 그 커다란 쥐가 있는 거야.
아, 잠깐만.
정말.
아씨, 저 방금 또 화분 깨뜨릴 뻔했어요.
왜, 왜?
아, 가다가, 가다가 뭔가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캣타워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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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화분 다섯 개짜리.
어.
대형 사고 날 뻔했어요. 또 수녀님이 너 또, 어? 세게, 어, 요거 세게, 세게 만진 게 아닌데 왜 세게 다니냐고 그랬겠지.
그래, 고마워. 어, 조심해줘서 고마워.